거짓자아의 의식은 내 생각과 감정으로 어떻게 하든 간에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만들어 보고자 하는 그 나를 내려놓아 버리는 것, 그것을 놓아버리는 것, 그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그냥 포기하면 개죽음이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왜 포기할 수 있습니까? 내가 아직 체험하지 못했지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거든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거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내가 죽어야, 거짓 자아가 죽어야 그리스도 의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러분이 한번 다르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형식으로든 죽을 것 같아, 힘들어, 괴로워, 고통스러워, 큰일 났어, 모든 이야기를 하는 그 모든 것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본인 뜻대로 안 되었다는 것이고, 그것은 그 밑에는 그래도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 라는 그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 나를 죽일 수는 없어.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돼. 이걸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나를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그 나를 포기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아멘. 이 삶을 실제적으로 사는데 도움을 주는 진리의 말씀이 바로 대속죄일에 희생제물로 사용되는 두 염소 이야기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오는 대속죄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에 대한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레위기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일 년 동안에 짓는 모든 죄를 한 번에 대속죄일에 모든 죄를 일 년 동안의 죄를 제하기 위한 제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한꺼번에 씻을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그것이 바로 매년 칠월 십일에 드리는 대속죄일이라고 부릅니다.
이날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대표하는 대제사장이 숫송아지를 제물로 삼아서 먼저 자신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두 마리 염소를 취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한 속죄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게 될 그 두 염소는 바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위에 돌아가신 예수님과 그분의 사역을 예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전체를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레위기 십육 장 팔 절에서 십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말씀하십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제사장은 먼저 자기 죄를 송아지를 가지고 죄를 씻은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백성들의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 두 마리 염소 중에 한 마리를 잡아서 그 피를 그 희생 제물로 드려서 그 피를 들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속죄소와 그 위에 일곱 번을 뿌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는 이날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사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아직 살아있는 나머지 한 마리 염소, 이 한 마리 염소에게 두 손으로 안수합니다. 이때 제사장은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염소에게 전가시키는 것입니다. 안수하며 전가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 염소를 광야 무인지경으로 광야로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 염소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이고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대제사장이 안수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염소에게 전가시킨 다음에 그 아사셀을 위해서 광야로 보내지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 염소를 아사셀 염소라고 불려지는데요. 제 덩어리죠. 그러니까 이 아사셀의 뜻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있습니다. 아사셀 염소는 어떤 경우에 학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악을 홀로 짊어지시고 예루살렘 밖 갈보리 십자가 제단으로 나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을 위해서 대속 제물로 드린 염소가 모든 죄를 짊어지고 피 흘리고 죽음으로써 죄값을 지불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드렸기 때문에 아사셀 염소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가장 합당한 해석은 하나님을 위해서 대속 제물로 드린 염소가 우리의 죄값을 지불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염소에게 전가시켜 무인지경으로 보내는 것은 인간에게 죄를 저지르게 한 궁극적인 죄의 원천인 하나님의 통치 밖에 있는 광야의 아사셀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이때 아사셀은 사탄을 표상하는 것입니다. 아사셀, 그래서 아사셀 염소라고 말합니다. 무인지경, 광야로 보낸다. 어디에? 아사셀에게 보낸다. 죄값은 우리가 받아야죠. 그런데 감사하게 은혜 위에 은혜인 것은 죄값은 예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죄의 본질, 죄의 원천은 본래 그 원천인 마귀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두 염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